명암을 넣을 때 보통 이게 찔끔찔끔 막 이렇게 넣게 된단 말이에요. 여기도 뭐 이렇게 넣고 뭐 조금 조금 조금씩 넣어요, 사람들이 명암을. 이렇게 넣지 마시고 크게 크게 넣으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빛이 살짝 살짝 걸치는 거예요. 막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 빛이 밑으로 뚝 떨어지기 때문에 여긴 다 빛이 어두운 상태가 되는 거죠. 뒤쪽도 과감하게 좀 크게 넣어주시는 거죠. 여기도 보면 빛이 뚝 떨어진다고 쳤을 때 한 이쯤 잘라주고 이쯤 잘라주고 이렇게 빛이 저쪽에서 들어온다고 치고 이게 크게 크게 넣는 거예요. 크게 크게. 그래도 이쪽도 팔 안쪽으로 넣는다면은 이만큼 빛이 떨어지고 이쪽은 크게 크게 잘라버리는 거지. 큼직큼직하게 이쪽은 다 들어가면 되고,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넣는 게 좀 이뻐요. 이런 부분도 잘라줄 수 있겠지. 이 부분 살짝 까줄 수 있고 빛이 떨어져서 약간 약간 보일 거야 라는 생각에 이런 식으로 좀 큼직큼직하게 넣어주시는 게 좀 이쁘고 연습도 좀 많이 돼요. 크게 크게 넣으시는 것도 연습을 하시고 빛 들어오는 방향을 내가 조금씩 바꿔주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뭐 좋아지지 않을까. 이런 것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 잘라버릴 수도 있겠죠. 이렇게 큼직큼직하게. 여기는 뭐 과감하게 크게 줬는데 만약에 내가 더 진하게 주고 싶고 더 살려줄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넣으면 되는 거죠. 이런 데도 더 진하게 들고 싶다 그러면 한 번씩 더 주고, 한 번씩 더 주면 이제 디테일이 그만큼 사는데 이제 뭐라고 할까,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. 이런 것도 있어요. 명암 줄 때 조금 더 신경 쓴 것처럼 보이려면은 이 명암 부분을 선택을 해요. 그리고 그 위에 명암 테두리 따라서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넣어주셔도 2차 명암을 넣어주면서 이런 데도 한 번씩 넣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무언가 이제 신경을 쓴 듯한 그런 느낌의 명암이 되죠. 그 밝은 곳과 그림자 들어가는 그 어두운 곳을 한 번씩 이렇게 칠해주는. 이 칠해주는 게 그렇게 힘든 건 아닌데 이제 시간이 좀 걸리죠, 당연히. 저 선택을 하고 칠하기 때문에 밖으로 삐져나갈 일은 없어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. 요거는 이제 팁 같은 거고, 결국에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크게, 명암을 크게 크게 넣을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야지만 좀 이뻐요. 명암이 좀 자잘하게 들어가면 좀 안 이쁘더라고요. 역광이라고 생각하고 크게 크게. 그리고 이쪽은 다 칠하는 거죠. 이게 이쪽만 살려주는 거지. 근데 이런 것도 괜찮은 거예요. 결국에는 그 분위기라든가 이런 것만 잘 맞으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상관이 없고, 근데 자잘하게 넣는 것보다는 이제 큼직큼직하게 넣어주는 게 보기가 좀 훨씬 좀 편안하죠. 처음에 명암 넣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명암을 이렇게 넣으세요. 자잘하게 이렇게 넣는데, 이렇게 넣어도 돼요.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이제 만화를 웹툰을 그리다 보면 그 빛 방향이라든가 이런 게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보통은 위에서 두껍게 떨어지게 되면은 모자 크기만큼의 그림자가 당연히 져야 되고, 그죠? 그 다리를 앞으로 쭉 빼지 않는 한 이런 그림자가 나올 수가 없죠. 이 위에 있는 배에 있는 약간 툭 튀어나온 옷이라든가 치마에 의해서 이게 다 가려지게 돼요, 그림자가. 다 가려지게 되는데 통으로 그리면 좀 이쁘지 않고 무릎 각도도 또 살짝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데를 살짝 살짝 까주는 거지. 이런 식으로 막. 이게 이쪽 다리는 조금 더 앞으로 내밀었다 싶으면 조금 더 많이 까줄 수 있는 거고.
오히려 이게 더 현실적이 되는 거예요. 그림자 이런 것들이. 시간도 아끼고 그림도 예쁘고 느낌도 좋고 막 그러니까 오히려 크게 넣는 습관을 들이면서, 제가 무조건 크게 넣는 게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게 들어가니까, 그림자가 실제로도 그렇게 들어가요. 그죠? 처음에 많이 짜잘하게 넣게 돼요. 누구나 다 그래요. 하다 보면 좀 이제 크게 크게 들어가게 되고, 처음부터 좀 크게 크게 잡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고, 그 습관을 들이는데 말씀드리지만은 빛을 정해놔야 돼요. 빛을 많이 안 정하다 보면은 그런 짜잘하게 좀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빛을 확실하게 어디서 빛이 오는지 정해놓고 그러고 넣으시는 거죠. 예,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해보세요. 이하춘님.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이쁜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곱하기 채색은 아셔야 될 게 한 가지 채색으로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정확한 색을 넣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확한 색을 넣으려면은 표준으로 해야 돼. 표준. 표준으로 해놓고 여기에 색을 맞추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이 노란색이고 뭐 하잖아. 이렇게. 여기다가 색을 맞춰서 넣는 거야. 이게 표준이야. 이게 색은 이게 제일 이뻐요. 왜냐면 내가 원하는 색을 정확하게 맞춰서 넣게 되니까 이건 색이 제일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거는 이거예요. 이게 표준인 거고, 근데 표준 안 하고 왜 곱하기로 하냐면 편하니까. 한 방에 그냥 이거는 그냥 아무 색이나 내가 한 단색을 하나 칠해 놓으면은 얼추 그냥 적당한 정도로 되니까. 여기서 하나씩 바꾸는 거 추천하지 않아. 곱하기 레이어에서 하나씩 이렇게 색을 바꾼다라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. 하나 정도는 돼. 피부색이라든가 어느 하나만 바꾸겠다라는 거는 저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렇게 바꿀 거면은 곱하기 채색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지. 그냥 raster 채색으로 하면 되는 거죠. 일반 채색으로. 그게 색이 더 이쁘게 나오고 내가 선택하기가 편하니까. 곱하기는 색이 곱해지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나하나 선택해서 할 거면은 그냥 표준 레이어로 이렇게 해버리는 게 이런 게 편하고, 곱하기 레이어는 그냥 한 색으로 칠해가지고 피부색이라든가 하나 정도 바꿔준다든가 아니면은 한 색으로 칠하고 그라데이션 같은 거 하면 이렇게 살짝 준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한 번 정도 하는 건 괜찮아요. 그럼 그래야 빠른 거니까. 그걸 위해서 곱하기 채색을 쓰는 거니까, 빠르게 하기 위해서. 근데 물론 곱하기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색을 다 바꿀 수도 있겠지.